여러분, 많은 분들이 아마 손꼽아 기다리셨던 영화일 겁니다. 마약왕의 새 주연 배우분들을 만나러 저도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 저와 함께 제작보고회를 통해서 영화의 분위기 살짝 엿보시고 인터뷰 함께 가시겠습니다.
네, 올 연말의 대미를 장식할 마약왕의 주역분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약왕은 어, 천구백칠십 년대 어,
저는 일단 팔십 년생이라서요.
선을 긋는 겁니까? 예.
아니요.
그 마약 세계라는 게 미국이나 한국이나 뭐 멕시코나 다 비슷비슷하지 않을까요?
다시 사 개 국어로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Bonjour.
브로.
Thank you for coming. ぜひ見てください. 감사합니다.
여두나 남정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그런 말이 있습니까? 암울했지만 찬란했던 그 시기를 마약왕을 통해서 만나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장성란의 성난 인터뷰, 제가 이 영화를 얼마나 오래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마약왕의 새 주연 배우분들 모시고 오늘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근데 왕 별칭이 한 분씩 있으시다고.
저는 마약왕이고요.
아.
저는 생존왕.
음, 체력왕.
어머.
어? 가, 갑자기 바뀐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살짝 드네요.
예, 예, 체력왕.
아. <laughs> 그러면 이제부터 장성란의 성난 인터뷰 본격적으로 어, 신작 <laughs> 마약왕을 파헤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께서 영화 소개를 직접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떤 분이 해주실까요?
제가 할까요?
예.
소개왕.
예.
소개왕.
마약왕은 천구백칠십 년대 부산을 배경으로 합니다. 그 시대에는 마약이라는, 그 히로뽕이라는 마약이 처음 우리나라에 이렇게 뿌리를 내리게 되는 시기이기도 하죠. 그 시기를 배경으로 해서 수많은 또 음지의 세계에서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던 한 인물의 얘기를 다룬 영화입니다. 네.
이 나라는 내가 다 미살이다 이거.
근데 이 영화가 재밌는 게 이두삼이란 캐릭터를 따라가면서 영화를 보다 보면 되게 이두삼의 단계별 어떤 관문을 통과하는 것 같은 그 느낌의 재미를 갖고 볼 수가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 그럼 이두삼이란 인물을 마약왕에 등극시킨 그의 성격적인 특징, 기질, 그만의 특징이 뭘까?
생존인 것 같아요. 예, 저는 그 이두삼이라는 인물이 그 어려운 시, 시절이죠. 그 시절에 어, 가족을 부양하면서 나름 생존을 위해서 발버둥 치다 보니까 어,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음지의 세계에 발을 디디고 더 큰 욕심 속에서 더 크게 어떤 야심을 품었고, 어, 그렇게 승승장구하다가 또 파멸의 어떤 순간을 맞이하고, 예, 그래서 어떤 생존이지 않나, 나름.
뽕을 일본에 팔면 이거 애국 아이가.
저는 그 김정화란 인물이 로비스트로서 권력자들을 연결하고 그 사이에서 자기 입속을 챙기는 그런 되게 멋있는 여자잖아요. 어, 배두나 씨의 색다른 모습을 보는 재미도 있을 뿐더러 연기하시는 스스로도 되게 색다른 기분으로 연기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떠셨어요?
일단 연기를 할 때 이제 대사 대사마다 가끔 이렇게 부딪히는 것들은 있었어요. 이제 개인적인 이제 배두나와의 사-, 사상과는 다르니까 동의할 수 없는 그런 대사들이 있지만 천구백칠십 년대 잘 살아보자 하면서 이제 막 새마을 운동이니 뭐니 이런 거를 하면서 돈이 최고였던, 이게 옳은지 아닌지도 그냥 모르고 돈을 벌어야만 했던 것이 되게 안타깝게 느껴지더라고요.
돈은 아무리 처먹어도 냄새가 안 나요. 체력왕 조정석 배우님이 연기하신 김인구 검사도, 근데 저는 사실 정의의 사도라고만 부르기는 좀 아까운 캐릭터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바르기만 하다기보다는 눈에 그만의 어떤 똘끼가 있고, 어, 그래서 어, 저 사람만이 갖고 있는 저 성격적인 특징은 뭘까? 왜 유독 마약 수사에 집착하는 걸까? 하는 궁금증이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게 뭐라고 생각하고 연기하셨어요?
사실 그 당시에 검사, 전 그 당시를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제가 공부했을 때 사회적 배경은 공권력이라는 게 굉장히 강력했던, 그래서 그 당시 대한민국에서 검사라는 뭐 직업은 굉장히 강한 힘을 가지고 있지 않았나. 그리고 한 번 물면 놓지 않는다라는 마음, 그냥 그런 것들이 아마 김인구를 만들게 되지 않았나. 그런, 그런 부분들이 약간, 약간의 똘끼?
불안하지 언젠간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두, 이, 특히 송강호 배두나 배우님, 송강호 조정석 배우님이 이 영화 이전에도 다 대작에서 함께 만나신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예, 예.
괴물하고 복수는 나의 것에서 오누이와 또 아이의 아빠 납치범으로 또 만나셨고, 그리고 관상에서는 그 매형과 처남 관계로 세상에 둘도 없는 짝패로 서로를 너무 사랑하는 그런 관계로 만나지 않으셨습니까?
네. 음.
전작과 비교해 보시면 연기하시기가 어땠는지.
저는 뭐 너무 좋았죠. 예, 왜냐하면은 뭐 이런 말씀드리면은 의뢰하는 말이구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가족 같아요. 예, 동생 같고 동료 배우로서, 후배 배우지만 동료 배우로서의 어떤 정도 있지만 가족 같은 정이 느껴지는 어, 그런 솔직한 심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서 연기하고 이러는 것이 재밌고 흥겹고 이런 건 뭐, 어, 일차적인 거고, 그 어떤 저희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앙상블이랄까 조화로움 같은 것들이 어, 화면 속에 자연스럽게 묻어나올 때 그때만큼 이렇게 깊은 게 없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왕가 패밀리라고 불러드려도 되나요?
그렇죠. 어, 다들 왕이죠. 예, 적은 생존왕.
생존아.
왕족이네요, 저희.
어, 아, 그러네요.
<laughs>
로열 패밀리네요.
로얄 패밀리.
그러면 어, 새 배우분의 지난 필모그래피 중에서 잠이 안 오도록 화가 났던 것들을 <laughs> 여쭤보는 불붙는 연기 토크 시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너무너무 잘하셨던 점들을 먼저 여쭤볼게요. 근데 다들 다 인정하시겠지만 송강호 배우님 하면 매 작품마다 송강호라는 이름에 거는 기대를 넘어서는 연기를 매번 보여주시잖아요.
아유, 과찬이십니다. 예.
제가 기대를 하면 항상 넘어서는 연기를 보여주시더라고요.
음, 아유, 아닙니다.
겸손하시기까지. <laughs> 오늘부터 겸손왕 어, 하시면 되겠어요.
겸손아, 겸손아, 어.
겸손왕. 어, 좋다.
어, 어, 정말 어, 마약왕이자 겸손왕으로. 네. 근데 저는 솔직히 최근작 중에서 제가 약간 전율을 느꼈던 연기가 있는데, 그 사도에서
음.
음.
영조가 그 사도를 귀, 어, 뒤주에 가둘 때 그 영조의 표정이 잡히는데 제가 정말 헉, 오만 가지 감정이 다 생각나는 표정이라는 게 저런 거구나를 느꼈던 순간이 있어요.
제주. 네네.
이렇게 동시에 여러 가지 감정, 여러 가지 생각을 한꺼번에 표현해야 되는 연기를 하실 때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두 분 다, 두 분도 다 그러지 않나요? 예, 이 대본에 충실히 이 배우로서 접근을 하는, 어, 자세가 항상 견지할 수 있도록 항상 그, 어, 마음의 준비를 하고 이러는 것들이 좀 외로운 작업이에요, 사실은. 그렇지만, 어, 결국은 그런 작업들을 통해 가지고 어떤 뭐 성과물이든 어떤 결정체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장 기자님이 보신 그 장면도 너무 과찬을 해 주셨지만, 음, 그런 어떤 이, 일환에서 이렇게 좀, 어, 예, 부족하지만 그렇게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마 이 영화에서도 기대를 넘어서는 연기를 보여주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음.
네.
미소왕. <laughs> 방금 흐뭇한 미소를 지으셔서 <laughs> 이제 배두나 배우님께 여쭤볼게요. 아마 지금 관객분들이 배두나 배우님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가 지금 이제 한국 배우 중에서 가장 해외 활동을 성공적으로 하고 계시는 배우로 이제 첫 손에 꼽으실 거예요. 근데 저도 그 클라우드 아틀라스 볼 때 영어 연기의 그 장벽을 넘어서 가지고 감정을 통해서 감동을 주시는 연기를 해주셨을 때, 아니 근데 진짜 약간 한국 관객으로서 약간 특별한 선물을 받은 것 같은 기분을 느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아, 좋은 연기는 어디서든 통하는 거구나. 배두나 배우님께서 체득하신 좋은 연기란 그 기본이란 뭘까요?
아, 제가 감히 어떻게 어떻게 강호 선배님 옆에서 제가 어떻게 그런 말을.
아, 아니 왜 그러세요? 아, 아, 아 말씀하세요.
한번 들어봐 주세요. 네.
아니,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의 시간을 주시는 거.
저도 좀 듣게. 저도 좀 듣게.
Truth is singular.
저는 아, 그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언어도 되게 중요한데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느냐, 그러니까 그 생각은 관객이 본다고 생각하거든요.
That is the blueprint of every single day.
그래서 그냥 나를 투명한 상태로 만든 다음에 그 활자에 있는 것을 내가 그대로 생각하면 관객은 내가 어떻게 표현하듯이 그걸 본다.
I would like to ask about the infamous.
표현하던지 간에 그냥 그렇게 단순하게 <laughs> 생각하고 접근해요. 아, 진짜 말을 못하겠어요. 강호 오빠 옆에서는.
아,
아니, 제가 옛날에 진짜 감동받았던 적이 있는데, 저는 이게 되게 단순하게 그 좀 약간 본능, 본능적으로 현장 가서 이제 연기를 하는 편이었는데, 선배님께서 그 얘기 하신 적 있어요. 자는 시간 빼놓고는 다 그 영화 생각만 하신다고.
누가요?
오빠가.
제가요?
네!
아이고, 아이고, 그런 말도 안 되는.
저는 그래서, 아, 그래요?
아, 아이고.
오빠가 그때 그러셨어요. 십이 년 전쯤에.
아, 그래요?
아, 그래서
그걸 누가 했던 말을 제가, 제가 전해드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저는 아니에요. 저는.
Who are you?
그럼 제가 조정석 배우님께도 궁금한 거 여쭤볼게요. 이 케미의 제왕이시잖아요. 그 로맨틱 코미디, 멜로 이런 거뿐만 아니라 사실 관상에서 송강호 배우님하고, 그죠? 그리고 형에서 도경수 배우님하고, 그리고 건축학개론에서는 또 이제훈 배우님하고 남자 배우분들이랑 연기를 해도 정말 찰떡 케미를 뽐내시는 건 아무리 생각을 해도 조정석 배우님이 매번 잘해주시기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주고받는 연기의 비결?
저는 반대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분들이 잘해 주셨기 때문에 같이 잘, 예.
그분도 겸손왕이네.
겸손함의 자리 노리시는 건가요, 지금? 어.
지금 케미의 제왕이니까, 예.
모두 다 제 탓입니다. 미안해.
나 때문에.
제가 너무 궁금해서 드리는, 궁금해서 성의 났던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송강호 배우님 필모그래피 한번 쭉 정리하다가 변호인, 택시운전사, 밀정 이런 영화들이 전부 한 개인을 프리즘으로 해서 그 시대와 사회를 비추는 영화들에 많이 출연하셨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유독 그런 영화를 고르시는 어떤 책임감 같은 게 있으신가요?
어, 아닙니다. 그거는 큰 잘못된 오해고요. 어, 제, 저는 어떤, 어, 꼭 이런 작품을 통해서 어떤 뭐, 어, 배우로서 가진 발언이랄까, 의식이랄까 이런 것들을 작품을 통해서 보여주려고 한 거는 절대 아니고요.
음.
어, 단지 저는, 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에 대해서 뭐 배우든 다 마찬가지라는 이 사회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어, 그러다 보니까 좀, 어, 어, 그런 작품들, 그런 작품들이 좀 더 이렇게 와 닿았던 것 같아요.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우연찮게 필모가 그렇게, 어, 정리가 되는데, 특별히 제가 그런 작품, 그런 얘기들을 하는 걸 좋아하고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예. 어, 정확하게 표현하자면은, 어, 나름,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에 대한 관심, 어, 성찰, 어, 이런 것들을, 어, 그런 것들의 끈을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한 건 사실이지만, 어, 일부러 작품을 그런 쪽의 작품만을 고른 건 아닙니다. 예.
어, 근데 이게 더 진정성 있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네. 네.
왜 이래 징그럽게.
배두나 배우님께는 제가 또 이제 배두나 배우님 필모그래피를 쫙 적어놓고 아, 이게 되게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진짜 뭐 터널이라든지 아니면 뭐 코리아, 도희야 이런 영화들 보면 이렇게 보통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어떤 그런 뽀얀 순정 같은 걸 연기를 많이 해주셨잖아요. 근데 데뷔 초 작품들을 이렇게 짚어보면 이렇게 다른 별에서 온 것 같은 되게 신비한 소녀? 엉뚱한 소녀 같은 이미지가 있으셨어요. 그래서 그 역사가, 그 차이가 어, 되게 드라마틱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배우로서 본인의 어떤 캐릭터, 이미지가 그동안 어떻게 변해왔다고 느끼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어떻게 의도적인 것도 아니었고, 그리고 어떻게 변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다 갖고 있는 모습을 갖다 쓰겠죠, 연기할 때.
어.
그 당시에 만들어졌던 영화들, 이천 년대 초반 아니면 이천십 년도 뭐 다 다르니까. 근데 그때 그 나이대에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었던 것 같고, 지금은 또 내 나이대에 할 수 있는 역할이 있는 것 같고, 저한테서 보고 싶은 모습을 예, 찾아서 저한테 연락을 주시는 거라서, 제가 작품을 고른다기보다 사실은 배우는 선택받는 <laughs> 직업이니까 예, 그런 것 같은데.
제작보고회에서도 배두나 배우님께서 조정석 배우님의 연기를 어, 살아있는 물고기 같은 어떤 생동감이 있는 연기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극찬을 받으실 만한 연기.
아, 너무 극찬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제 언어로 표현하자면 대사와 대사 사이, 행동과 행동 사이의 빈틈을 조정석 씨 특유의 어떤 되게 재기발랄한 어떤 박자감 같은 걸로 빈틈없이 채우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그게 되게 재즈 음악 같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연기가.
어,
근데 그렇게 연기를 하시는 게 가-, 어, 배우님의 어떤 본연의 감수성이실 수도 있고 추구하는 연기의 어떤 형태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얘기를 좀 듣고 싶어서요.
아, 음, 뭐 추구하는 연기 형태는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저는 그 생각만 하는 것 같아요.
어.
이제 잘 어우르자 같이 뭐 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잘 어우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예, 그냥 뭐 술자리나 아니면은 뭐 이 사적인 어떤 그런 공간에서는 잘 어우러질 수 있을 텐데 이 카메라라는 가공의 세계니까 그 세계에서 잘 어우르면서 살아있자라는 생각을 항상 하다 보니까 예. 그 모든 배우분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너무 잘 인터뷰해 주신 세 분께 제가 선물왕의 자리에 한번 등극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선물을 가져왔습니다. 네.
어?
어. <laughs> 어, 이렇게 좋아해 주셔도 되는 거예요? 네. 어, 여기 이렇게.
아, 와.
감사합니다. 이거 다 주시는 거예요?
어, 원하는 어, 마, 이 마약왕 같은 자태.
오라버니!
아, 이게 삼 인분이에요?
<laughs> 어. 네, 아, 네.
아,
어, 사이좋게 나눠 가지시라고 제가 갖고 왔는데, 어, 정말요?
저 이거 너무 좋아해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고맙습니다.
어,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어, 이거 너무 필요한 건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각, 각 열 장씩.
아, 진짜.
어, 감사합니다.
세상에.
네?
네.
네?
열 장씩.
대박.
왜 처음 받아보는 사람처럼 왜 그래요, 또?
아, 아니, 그래도 너무 많아서. 감사합니다.
어, 얼마나, 이거 얼마나 잘, 아, 잘 쓰겠습니다, 진짜.
네.
네, 이 좋은 영화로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와.
연무, 선물은 또 열어보는 맛이죠.
그렇죠.
네, 아, 그럼 다 같이 끝 인사하겠습니다.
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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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올레tv.